감사합니다. 모르겠어요. 머리 자를 때까지만 해도 뭐 그렇게 간다고 생각을 진짜 가나 했었는데 여기 와서 부모님 차 내려보니까 <laughs> 다 저랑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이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5월 20일부로 이제 입대를 하게 되는데 정말 더 성숙해지고 좀 더 뭐 농구적인 부분도 뭐 개인적으로 많이 해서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이요? 네, 감독님이 숙제를 주셨는데 그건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개인적인 목표는 세워둔 건 있는데 뭐 저만 알고 있을게요. 네. 최대한 잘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 뭘 준비했는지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홍석이한테 전화 한번 해보면 안 돼요?
홍석이 형? 스피커 해볼까?
응.
아니, 사람이 너무 많네. <laughs> 왔지 않을까요? 아니, 차를 너무 멀리 대야 되더라고. 와, 뜨거워. 형님, 어디요?
나 여기 앞에 밥 먹고 있어.
아, 밥 먹고 있다고?
어.
아, 지금 여기 형 기다리고 있는 사람 되게 많아.
아, 진짜?
네.
그만, 그만, 그만.
알겠습니다. 홍석이 형, 그거 되게 머리 엄청 짧아요. 깜짝 놀랄걸? 와. 그거 얘기하던데, 원불교. 원불교 가서 초코파이, 네. 초코파이 얻어먹으러. 아, 저기 희재 형이 시계를 사주셨는데 시계를 놔두고 온 거예요.
맞아. 왜? <laughs>
그래서 이거 아빠가 사준 거예요? <laughs> 방금 저기서. 희재 형이 보면 뭐라 하겠네. 네, 아, 꽤 비쌌는데 그거. 선생님 귀여우지 않을까요? 아, 갑자기 여기 와서 생각이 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군대 가기 이제 몇 시간, 지금 몇 시죠? 정확히 40분 남았네요, 지금. 네, 지금 군대 가기 이제 40분 남은 양홍석인데, 좀 마음이 그렇네요. <laughs> 나 진짜 찐으로 좀 그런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감독님하고 약속한 거 없으신가요?
아, 감독님이 이제, 저랑 원상이랑 같이 밥 먹으면서 좀 잘 하고 왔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냥 뭐, 감독님, 뭐, 제가 오늘 아침에 인터뷰에서도 그랬듯이 잘하고 나와야죠. 원상이 깠어요, 이거?
네.
난 못 가요.
<laughs> 사진 봤어요.
아니, 안 돼요. 유나야!
은하 안녕.
유나 안녕!
준아 안녕.
유나 안녕.
귀여워.
유나 인사. 유나 보이.
준아 브이.
유나 보이. <laughs> 울었어? 울었어? 울었어?
형 울었어?
안 울었지. 아니 여기 부었어. 운 사람처럼.
<laughs> 아니.
아, 안 울었어? 아, 못 가 이거. 이건 안 돼요.
아, 보여드려요.
안 돼, 안 돼. 홍석이 형! 준아, 너도 와. 이 세이커스 일로 와. <laughs> 뭐 챙겼는데? 야, 그거 맞아. What's in my bag인가? 한번 할까요, 그거?
잠깐만, 내 시계 어디 갔어?
아, 희정이 챙겼어?
<laughs>
챙겼지? 나 챙겨왔지.
아, 집에 놔두고 왔어요.
이시영 알면 서운해하겠다.
야, 아빠가 다 준 거.
이게 바로 그 고향 소노 스카이거너스가 정희재 선수가 가지고. <laughs> 아, 저희 희정이 사준 시계입니다. 네. 아, What's in my bag 진짜예?
뭐요? 뭐 없어요.
충전기. 요즘 핸드폰 가져가서 <laughs> 군대에 충전기 가져갔는데.
이거 뭐 빨래망이랑 아니 뭐 필요하다 해서 방금 샀어.
아, 빨리만 챙겨오래? 아, 진짜?
텀블러.
아, 맞다. 텀블러 나 안 샀다.
그리고 팬분이 챙겨주신 거.
아, 저도 팬분이 챙겨주신 거 챙기고. 질 수 없다. <laughs> 아, 네, 이제 18개월 동안 이제 군인 신분으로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팬분들이 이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나라 열심히 지키고 있겠습니다.
충성!
네! 아직 안 배워가지고. <laughs> 유나 완전 카메라 체질이구나. 나 몰랐네.
무대 체질이네.
유나 무대 체질이야. 울지 마. 왜 울어, 할머니?
엄마 울어.
유나 할머니 운다.
엄마 울어.
울지 마.
휴지 있는 사람.
할머니 우시니까 마음이 아프다. 아, 울지 마. 들어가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멀리까지 와주셔가지고. 네?
모자 어제.
아, 저 세발에 저 유튜브 끄면 제가 뭐.
끄는 척 해주세요. 끄는 척.
아, 봐봐, 제가 아까
빨리 해요. 아직 안 찍어.
감사합니다.
몸 조심해서 다녀와요.
네네, 이거 뭐, 이거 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훈련 화이팅!
LG 세이커스 안녕.
안녕.
넌 나의 슈퍼스타, 누구보다 빛나는 너잖아. 어느 날에 외로워질 때도 혼자일 때도 네가 있어 행복해. 시간이 더 흘러도.
눈물이 날 그만큼 슬퍼도 나의 맘속에.